안녕하세요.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소음순 건강관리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평소에 잘 모르고 지나치기 쉬운 소음순 관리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건강하고 쾌적한 생활을 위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여성을 위한 중요한 부분이지만 때로는 부끄러움이나 정보 부족으로 인해 잘 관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소음순 관리의 중요성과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다뤄볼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소음순이란 여성의 외음부에서 작은 입술에 해당하는 부분을 말합니다. 이 부위는 민감하고 섬세하기 때문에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소음순 관리는 일상적인 위생에서 시작됩니다. 기본적으로 샤워를 할 때마다 부드럽게 물로 세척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누나 샤워젤 같은 제품은 피하는 것이 좋아요. 이 제품들은 화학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피부 자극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물로만 깨끗하게 씻어주는 것이 안전합니다. 만약 클렌저를 사용해야 한다면 꼭 피에이치 밸런스가 맞는 여성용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에이치 밸런스는 질 내부와 외부의 미생물 균형을 맞추기 때문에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소음순은 외부 자극에 쉽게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옷 선택도 중요한데요. 특히 꽉 끼는 바지나 레깅스 같은 의류는 장시간 착용하면 마찰로 인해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통기성이 좋은 면 소재의 속옷을 입어 피부가 숨을 쉴 수 있도록 해주세요. 특히 운동 후나 땀이 많이 나는 날에는 속옷을 자주 갈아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땀이 많이 나는 환경은 세균 번식에 좋은 조건이 되기 때문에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이죠. 또한 생리기간 중에도 자주 교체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생리대를 장시간 착용하면 습기가 차고 자극을 줄 수 있어 최소 삼십사 시간에 한 번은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소음순의 모양이나 크기에 대해 지나치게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소음순의 크기나 색상은 모두 다르며 완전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간혹 소음순이 비대칭이라거나 크다고 해서 콤플렉스를 느끼는 분들도 있는데 이것은 신체적 다양성의 일부일 뿐 건강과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소음순이 너무 크거나 비대칭으로 인해 일상생활에서 불편함을 느낀다면 의료 전문가와 상의해 볼 수 있습니다. 소음순 성형수술 같은 방법도 있지만 꼭 필요하지 않다면 자연 그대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 소음순 건강에 있어 중요한 또 하나의 포인트는 염증 및 감염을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소음순은 땀과 분비물이 잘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죠. 만약 소음순 부위가 가렵거나 붉게 부어오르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이는 질염이나 외음부염과 같은 염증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병원을 방문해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런 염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의 습도 조절이 중요한데요. 지나치게 습하거나 건조한 환경은 모두 건강에 좋지 않으니 적절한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면역력 강화도 소음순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면역력이 약해지면 감염이나 염증에 취약해지기 때문입니다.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식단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면 몸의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꾸준한 운동도 필수입니다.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체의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하여 소음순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너무 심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체내 균형을 깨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 치유력을 믿고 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소음순은 자극을 많이 받는 부위일 수 있지만 자연적으로 치유되는 능력도 있습니다. 만약 가벼운 자극이나 건조함을 느낀다면 인공적인 치료법보다는 먼저 몸의 자연 치유력을 믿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보세요. 필요하다면 수분 크림이나 천연 오일을 사용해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제품을 사용하거나 자주 만지는 것은 오히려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산부인과 검진도 중요합니다. 건강하더라도 최소 일 년에 한 번은 산부인과를 방문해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 검진을 통해 미리 예방할 수 있는 질병들도 많기 때문에 단순한 불편함이나 증상이 있지 않더라도 꼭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체크해야 합니다. 또한 검진 시 자신이 느끼는 작은 불편함이나 궁금증이 있다면 꼭 의사에게 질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여성들이 창피함 때문에 제대로 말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건강을 위해서는 자신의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필요하다면 치료를 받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끝으로 평소에 올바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소음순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며 좋은 위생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소음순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주변에서 흔히 듣는 이야기들이나 잘못된 정보에 휘둘리지 않고 본인의 몸을 잘 이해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몸이니까요. 꼭 꾸준히 신경 써서 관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소음순 건강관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성의 중요한 부위인 소음순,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첫째, 물로 부드럽게 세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누나 샤워젤은 자극이 될 수 있으니 피하고 피에이치 밸런스를 맞춘 여성용 클렌저를 사용하세요. 둘째, 통기성이 좋은 면 소재 속옷을 선택해 통풍을 원활하게 해주세요. 운동 후에는 반드시 속옷을 교체해 세균 번식을 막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정기적인 검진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